요게 이제 기본 메탈 라인, 앞쪽에 있는 게 초경량 에어스틸 라인 요렇게 되어 있고, 측면으로 봤을 때도 어때요? 훨씬 얇죠. 네, 훨씬 얇기 때문에요. 무게감 자체가 아예 다르게 가볍다라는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을 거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측면에 보면은 조절 툴, 구멍을 넣을 수 있는 조절 툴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네, 안쪽에다가 저희가 증정을 해드리는 조절 툴을 넣으시고요. 내 손목 사이즈에 맞춰서 줄여서 사용을 해보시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 금은방 가지 마세요. 금은방 가면은 또 3,000원, 4,000원 내고 돈 내고 줄여야 되잖아요. 아니, 제가 여기 저희 강남역이거든요. 강남역 지하 여기 상가 되게 크잖아요. 금은방 가가지고 줄이는데 세상에 나 5,000원을 받는 거예요. 물가 체감했잖아요. 네, 우리 뭐 배송비 2,500원, 3,000원 아까워가지고 배송비도 무료 배송 혜택 받으려고 쿠폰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라이브에 굳이 굳이 들어오시는데, 근데 줄 길이 조절하려고 조절 툴도 드렸는데 그거 금은방 가가지고 5,000원, 4,000원 내고 조절해봐요. 아깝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내가 내 스스로 줄여볼 수 있는 조절 툴까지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그 지점을 참고해 보셔가지고 아껴볼 수 있는 비용 다 세이브 해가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타 제품 관련해서 저가형 제품들 중에서 단언컨대 저희 아이티스타일만큼 고급진 소재와 고급진 이런 퀄리티 절대 나올 수 없어요. 게다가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reorder 3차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착용감이나 약간 무게 같은 것들 불편하다고 했던 것들 저희가 다 수정에 수정을 거쳤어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one button이잖아요. One button 제품이라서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버튼이 눌려져 있어요. 버튼이. 그래서 양쪽에 스프링바가 살짝 나와 있는데 보이시나요? 요거 살짝. 자, 보이시나요? 요거 가까이서. 이 양쪽에 지금 화면상이 잘 안 보이는데 양쪽에 되게 미세하게 한 2mm 정도 홈 스프링 여러분들 끼우시는 거예요. 요거를 끼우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끝. 한 번에 그냥 착! 한 번에 촥! 여기 보시면 홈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기존에 스프링바 조였다가 늘렸다가 막 그렇게 착용하셨을 텐데 오늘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시는 제품은 여기 원터치, one button 제품이라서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전 지금 손톱이 뾰족해서 잘 안 눌리는데 일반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손톱이 없으니까 더 잘 눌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손톱이 이 메탈에 미끄러져가지고 잘 고정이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지금 1, 2초 만에 끼웠어요. 자, 손톱보다 손바닥으로, 여기 손바닥 지면으로 눌러주는 게 훨씬 더 부드럽고 마일드하게 잘 눌려요. 이렇게 해서 끼우면 한 번에 착 끝, 끝. 다시 빼볼게요. 뺄 때도 안쪽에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침에 내가 전날 코디를 못해서 아침에 어떤 스트랩을 껴야 될지 고민될 때 스프링 바 조이면서 출근길에 시간 낭비할 수 없잖아요. 특히나 아침에 아시죠? 1, 2분이 되게 빨리 가. 1, 2분 차이로 지하철 놓치고 갈아타는 거 놓치고 하면서 10분, 20분 delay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출근할 때 줄질 바꾸고 싶으면 바꾸고 싶은 줄질 그냥 가지고 엘리베이터 누르세요. 엘리베이터 누르면서 신발 신으시고 엘리베이터 기다리면서 채우고 손에 채우면 끝. 20초, 30초밖에 안 걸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집 밖에 나가서 엘리베이터 누르고 기다리는 동안 혹은 여러분들이 집 밖에 나가서 계단 내려가는 동안 이미 다 착용할 수 있는 제품. 너무 간단하고 너무 퀄리티 좋은데 오늘 가격까지 최저가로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